Subscribe me.
수상한 경품 행사.
랄라, 몽구는 착한 어린이. 엄마 심부름도 잘하지요. 요요요. 어? 슈퍼히어로다. 이 화살표는 뭐지? 어? 여기도 있네. 어? 여기도? 어? 저게 뭐지? 아줌마, 이게 뭐예요? 네? 네?
아니, 이, 이 꼬마는? 그, 잘 만났다, 이 꼬마 녀석. <laughs> 어, 이게 뭐냐면 어린이만 참여할 수 있는 경품 행사야. 상자 속에 든 쪽지를 뽑으면 거기 써진 상품을 주는 거지. 공짜로 말이야. <laughs>
우와, 정말이야? 그런데 저기 저 슈퍼히어로 피규어도 주나요?
물론이지. 아줌마는 절대 거짓말을 못하는 어른이라고.
그럼 저도 그거 해볼래요.
자, 어서 쪽지를 뽑아봐.
음, 음, 예!
어디 보자. 어머머, 당첨! 슈퍼히어로 피규어 당첨!
네! 정말이요? 정말 제가 당첨된 거예요?
그럼! 어디 보자, 상품이.
아싸! 슈퍼히어로다!
어?
이히!
어?
야호!
어머머, 이를 어쩌니. 피규어가 동이 나버렸지 뭐야.
네? 없어요?
응, 없어.
그런 게 어딨어요? 말을 했으면 지켜야죠. 당장 줘요.
어머, 어머머, 당연히 줘야지. 꼬마 친구 이름이랑 집 전화번호, 주소를 알려주면 아줌마가 상품을 집으로 보내줄게.
진짜죠? 제 이름은 몽구예요. 집 전화번호는 어, 어, 어. 이슬이가 가르쳐주면 안 된다고 했는데.
쉽지 않군. 그렇다면 짠! 맛있는 과자 먹을래?
우와! 내가 좋아하는 과자다!
그럼 아줌마한테 전화번호랑 주소 가르쳐 줄래?
그, 그렇지만 전화번호랑 주소는 엄마한테 허락받고 가르쳐드릴게요.
어? 그, 아, 그래, 그래, 알았어. 대신 내일 여기로 오면 아줌마가 상품 챙겨놨다가 줄게.
그, 그래도 돼요?
그럼! 그러니 어서 과자 먹어.
네! 어? 아줌마, 점이 엄청 웃겨요. 응가 모양이네요. 응가. <laughs>
어? 어? <laughs> 어, 어서 과자나 먹으렴.
네. <laughs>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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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어, 어? 내 과자!
몽구, 몽구, 이 위험한 녀석, 몽구!
아, 안전맨! 먹는 걸 이렇게 하면 어떡해요?
내가 자꾸 먹으려니까 말리려고 마음이 급해서 그랬지.
어린이의 안전을 지키는 안전맨이라면서 무슨 안전맨이 이래요? 흥!
이 녀석이 뭐라는 거야? 몽구너, 낯선 사람이 주는 걸 함부로 받으면 어떡하냐?
그게 뭐 어때서요? 그냥 과자인데요, 뭐.
과자 속에 뭐가 든지 알고 과자 먹었는데 갑자기 배가 아프거나 갑자기 엄청 졸립다거나 하면 어쩌냔 말이야. 또 이렇게 대놓고 수상한 경품 행사에 덥석 이름이랑 주소를 알려주려고 하다니 위험해, 위험해, 위험하다고!
에이, 그냥 과자일 뿐인데. 그렇죠, 아줌마? 어? 어딜 가셨지?
봐라, 정체를 들켜서 꽁무니를 뺀 거야.
에이, 설마. 안전맨은 의심도 많고 걱정도 너무 많아요.
뭐, 뭐야?
어? 어쩌지? 심부름 늦었다고 엄마가 화내실 텐데. 안전맨! 여기 꼼짝 말고 있다가 아줌마 나타나면 내일 몽구가 다시 찾아오겠다고 얘기 좀 해주세요.
뭐라고? 내가 왜?
아이 참! 어린이의 안전을 지키는 안전맨이니까요. 그럼 전 안전맨만 믿고 집으로 갈게요. 꼼짝 말고 기다려야 해요. 제가 슈퍼히어로 피규어 못 받으면 다 안전맨 때문!
아이고, 못 말리는 녀석. 에휴.
아줌마가 약속을 꼭 지켜야 하는데.
정체를 들켜서 꽁무니를 뺀 거야.
음, 수상하게는 안 보였는데.
몽구!
아, 깜짝이야!
몽구야!
누구세요? 절 아세요?
아줌마는 엄마 친구지. 몽구야, 어서 아줌마랑 같이 가자.
네? 어, 어, 어딜요?
엄마가 계단에서 굴러서 병원에 입원하셨어.
네? 엄마가요?
어, 크게 다쳐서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몽구 너를 병원으로 데려오라고 아줌마에게 부탁했어. 어서 가자.
아, 네, 엄마. 어, 어? 아줌마, 어디 가는 거예요?
차 타러 가는 거야. 아줌마가 저쪽에 주차를 해놨거든.
그런데 저는 아줌마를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정말 우리 엄마 친구 맞아요?
맞다니까. 내가 아주 어릴 때 봐서 기억을 못하는 거야. 너 하늘 아파트 사는 몽구 맞잖아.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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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아줌마? 아까 그 아줌마 맞죠?
어?
점이, 응가 모양 점이 똑같은데?
이런, 눈치챘구나.
아!
둔한 녀석인 줄 알았는데?
뭐, 뭐예요? 아줌마 거짓말한 거예요? 상품 준다는 것도 우리 엄마 친구라는 것도 다 거짓말이에요?
그래, 거짓말이다. 이제 조용히 하고 얌전히 따라와!
아, 시, 싫어! 안 돼요! 싫어요! 이거 놔요!
소리쳐봤자 소용없어. 여긴 사람들이 잘 오지 않는 곳이니까.
아, 놔요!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이 녀석이!
안전, 안전, 안전맨! 얍!
어? 뭐야? 또 너야?
역시 지난번에 그 유괴범이 맞군. 이번에는 도망칠 수 없을 거다.
이거 풀지 못해? 어?
으, 시끄럽군. 경찰서로 가버렸!
으아, 안전맨!
몽구야, 많이 놀랬지? 이제 괜찮아. 유괴범은 경찰서로 보내버렸으니까 이제 몽구를 무섭게 할 일은 없을 거야.
뭐, 무섭진 않았어요. 뭐, 몽구가 이렇게, 이렇게 착착 물리칠 수도 있었지만 안전맨이 나타날 것 같았다고요.
뭐? 말이나 못하면 으이그. 몽구, 다시 한번 똑바로 들어라잉.
네, 네?
유괴 방지 규칙 첫 번째, 낯선 사람이 주는 선물이나 음식은 받지 않는다.
아, 않는다!
두 번째, 이름, 주소, 전화번호를 가르쳐주지 않는다.
않는다!
세 번째, 낯선 사람 또는 아는 사람이더라도 아는 척을 하고 접근해서 어떤 말로 끼어도 절대 따라가지 않는다.
않는다! 하, 하지만 엄마가 다치셨다고 하니까.
그래, 놀래서 엉겁결에 따라갈 수도 있어. 하지만 차라리 집으로 돌아가서 부모님께 연락하거나 돌아오시길 기다리는 것이 더 안전해. 알았지?
네, 명심할게요. 그런데 안전맨, 한 번만 더 구해주세요.
응?
네!
뭘?
지금 심부름 엄청 늦었거든요. 우리 엄마 완전 도깨비 되어 있을 거예요. 저 좀 빨리 집으로 데려가 주세요. 네! 아까처럼 손가락 튕겨서, 네!
그, 그게 오늘치 능력을 다 써서
뭐야? 그런 거였어요? 시시해.
시, 시시해?
아이, 그럼 빨리 날아서 가요. 자, 어서 어서.
하, 내가 왠지 몽구의 심부름꾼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에이, 그럴 리가요. 착각이에요, 착각. 아, 안전맨, 어서요.
꽉 잡아.
네! 히히.
이얍!
<laughs>